저거 내보내.
네?
절박해야 이 생각이라는 걸 안 하고 몸만 쓰는데 말이야.
네. 처리하겠습니다. 작은 사모님.
네!
수저 놓는 자리가 조금이라도 달라지거나 수저의 각도가 조금이라도 삐뚤어지는 걸 싫어하세요. 회장님께서는요. 일종의 징크스 같은 거죠. 늘 같은 자리에 일자로 맞춰두셔야 합니다. 국은 너무 뜨겁지도 않고 식지도 않게 약 50도 정도면 적당합니다.
초 가져오라고! 초, 식초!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깜빡. 사모님, 뭐 때문에?
위아래가 없는 것 같아 보여서 위아래 좀 훑어봤어요.
미리 나오지 못해 죄송합니다.
하나도 빠짐없이 싹 갖다 버리세요.
네? 오수양 이사장님과 이철 사장님이 쓰시던 가구와 소품을요?
죽은 사람이 썼던 게 주위에 있으면 태교에 안 좋지 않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 작은 사모님께서는 오늘 아침 식사 준비를 안 거들어도 된다고 하셨어요.
누가요?
윤희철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정말 윤희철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나요?
미세스박 맞죠?
네, 맞습니다. 큰 사모님.
미세스박, 어디에 줄을 서야 살아남을 수 있을지. 뭐예요? 빨리 아침 준비 안 하고? 앞으로 쭉 이렇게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큰 사모님.